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켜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hey Always Run, 그들은 매일 뛰어다닌다 라는 게임이고요. 런닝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 그들이 뛰어야만 하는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Hey cop. 뭐야, Harry the Rat? I'm not a cop, I'm worse. You mean Harry the Rat? 너 뭐야? 오, 이 망할 혼종 녀석. 네가 나의 맥주를 망쳐. 대가리 깨버리고. <laughs> Sword attack. 아, 좋아요. 삼 콤보로다가. 아니, 맥주 마시는데 나를 쳐? 매너가 없구만. 넌 죽었다, 이 똥구멍 같은 녀석. Sword attack can also hit standing behind. 뒤에 있어도 맞습니다. 아, 뒤쪽에 있는 적도 앞으로 휘두르면 둘 다 쳐맞는다는 말 존내 길거든요. 음, 호잇? 호잇? <laughs> 악어가 왜 뒤에 덜덜 떨고 있냐? 레넥톤 <laughs> 덩치 존내 크면서. 롤링으로 피하고 랄리랄리랄리 랄리랄리랄리. 어서이 죽여버려. 어? 이걸 막네. 방패 깨고 대가리 대가리. 집에 가서 잠이나 자지. 마무리. 맥주값은 주고 가야지. 그건 뭐야? Attack the enemy with third hand before they can block. 밀어가지고 애초에 방어를 못할, 못하게 할 수도 있고, 약해진 상태에서 대가리를 친다? Counter attack. Third arm's energy meter. 이게 뭔 소리야? 아, 이거 막아야 되는구나. Attack. 뭐 아무튼 카운터 해보죠. 요렇게. 아, 오케이. 일어나. 포기해라. 포위됐다 너는. 이번에는 아니야. 저 녀석을 잡아. Hit three enemy once counter attack. Counter attack 한 방으로 세 명을 쓸어버리는. Enemy meter full with your third arm. 어? 뭐야? 왼쪽 위에 뭐가 꽉 찼거든요? 그랬더니 저의 세 번째 팔로 죽여버렸습니다. 어... 마우스 우클릭으로 빨리 갈 수 있다. 이게 뭐야? 아, 나 팔이 세 개구나. 왜 이럴 수가 있지? 뭐 아무튼 간신히 지나갔습니다. 이 새끼는 어디 있지?
뭐야. 아무튼 도망치죠. 깽판 벌, 벌여놨으니까 도망쳐야지. Rat, I know where you hide. 너 어디 숨어있는지 안다. 렛은 어딨지? 뭐야 이거. 나 여기 있다. 아! 뒤치기 당했어. 얘를 감옥에 가둬라. 나 너무 약한데? 아, 아, 아씨. 아, 잘 잤다. 아, 어떻게 그 녀석이. 아, 이거 뒤치기 한 방에 나가 떨어지냐. 나를 정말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 너 죽었어. 허이! 세 번째 팔. 약간 가제트 느낌인데? 나와라 만능 팔! 요런 느낌이죠. 이거 뭐 팔이 세 개야. 너무 그리웠어. 오, 삼도류. 미쳤죠? 도깨비 참수. 니가 무슨 조로야? 어이? 내 손님은 어딨지? 그는 평범한 사냥꾼이야. 안녕, 나왔다. 어떻게 그 녀석이 나왔지? 저 녀석을 잡아! 도망치네. 싸구려 같은 녀석. 허이! 패링 바로 해버리고 픽! 죽여버리기. 방금 좀 소녀 같았다. 두 팔을 뻗으면서 죽여버리는 거. 허이! 너무 귀엽고요. 점프. Space jump and climb the ridge. 좋아요. 허이! 죽여버리고 우클릭. 내 세 번째 팔은 절대 못 막지. 예측이 안 되죠? 일반적인 그게 아니기 때문에. 휘레렉 죽여버리고 뻑! 다 죽여버려. 일로와! 나는 달린다. 게임 이름이 런닝맨이기 때문이야. 오케이. 나 안으로 간다. 프레드 어딨어? 젠장! Counter at last more swing to kill his. 뭔 소리야 이게? 하이! 하이! 일로와! 그거 제껴내고 죽여버려 그냥. 뭔지 몰라 그냥. 세 번째 팔은 쓸라면 에너지가 들거든요. 그래서 카운터로 모아줘야 되긴 해. 더블유. 아, 요런 식으로 스파이더맨 마냥. 좋아요. 화끈한데? 요렇게! 바로 그냥 급습! 아무것도 못하죠? 어, 뭐야? 아, 아이든, 카피? 나 거의 렛을 잡았다. 근데 뭐 살인청부업자 그런 건가 봐. 목표를 포착했다. 일로 오세요. 아이템 던지기. 아이템 던져버리고. 뭐 별거 없네. 아! 아니, 총은 반칙이지. 아! 허이! 허이! 두 명 막아서 카운터 죽여버리고. 총 뭐야? 아, 총 쓰지 마세요. 개압삽해 진짜. 죽여버려 그냥. 허이!
던져 이거. 올라가고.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고. 존내 뜁니다. 호이 호이. 나 존내 빨라 지금. 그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어. Locked door. 잠겨있다. 여기 좀 열어줘. Working terminal 찾아라. 단말기를 찾아야 됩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일로 오셈. 호이! 카운터. 죽여버리고. 어딨어? 단말기. 여기로 어떻게 올라가? 여기 좀 어렵다. 좋아요. 하이. 올라가지고 여기 열어주고. 이게 단말기인가? 발로 차면 아무것도 아니었고. 일로와. Instant kill. 모가지 따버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죠? 어, Magnetic lock. Power cluster를 부숴야 돼. 동그란 걸 뭐 파괴하라는데? Use the scanner to find power cluster. 어? 여기 있다. 어떻게 부숴? 아, 세 번째 팔은 이럴 때 쓰는 거구나. 뭐야 저거. 허이? 어, 방패 밀어치기? 지가 라인하르트인 줄 알아. 나대? 아이, 일로와. 세 번째 팔. 세 번째 팔은 못 막지. 죽여버리고. 일로 오세요. 너도 라인하르트니? Instant kill. 아! <laughs> 치질 있었나봐. 엉덩이 맞고 죽어버리니. 휘리릭. 아! 원거리 먼저 제 앞에. 세 번째 팔 임마. 세 번째 팔 계속해서 섞어주니까 정신 못 차리죠? 올라가지고 열어주고. 어, 이게 단말기인가 보다. 해킹. 좋아요. 어, 열렸다. 무친. 역시 해커 동료가 한 명 있어야 돼. 밑으로. 허이. 되게 부드럽네 근데 움직임이. 이거 뭐야? 아이템. 저거 못 참지. 으짜. 아이씨 뭐야. 아이, 필요 없는 건데. 스캔 때리고. 어? 밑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부숴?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아, 요렇게 해서 호이. 그렇지. 요렇게 올라가주고 올라가줍니다. 일로 오세요. 회레렉 피해주고 아무것도 못하. 아! 아, 야, 잠깐만. 물건 던지기. 아우씨, 짜증나, 너. 아, 밑으로 피하기까지?
예, 거기서 총 쏴봐라. 아니, 저게 왜 맞아? 아니, <laughs> 아니 저게 왜 맞아? 존내 어이없네. 일로와 임마. 일로와. 어? 아니 지금 나랑 장난해? 어딜 가? 어딜 도망쳐. 문 여세요. 아, 야, 총 또 있네. 아이, 개 같은 거 진짜. 세 번째 팔. 허이. 아! <laughs> 방패 밀어치기랑 같이 하네. 좋아요. 일로와. 총 지들끼리 쏘지 마. 아니 왜 여기까지 날라와? 아니 레이저 선이 저기까지인데 왜 여기까지 날라와요? 존내 어이없네. Backdrop이다 임마. 아, 야, 조, 조졌다 이거. 아, 얘 너무 세. 휘리릭? 죽여봐라거나. 던져 이거. 던던던던. 던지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피가 너무 없는데? 아, 이렇게 아이템 쓸 수 있구나. 어? 돈 필요 없구요. 어디로 가야 돼? 어? 뭐야? 어? 어? 왼쪽으로 가야 되나? 아이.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나오세요. 여기 짱 나와. 길게 끌 거 없어. 제일 센 놈 한 명 나오고 서열 정리하자. 웃자. 졸로 날라가서 요로 날라가서. <laughs> 다이빙 포즈 너무 멋있는데? 이 점프하는 모션이 되게 웃겨요. 요렇게. 아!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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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불러주고 점프 올라가서 호이. 아니 저거 왜 못 잡아? 왜 이렇게 허접이야 너? 그렇지. 도도도도도도도도 가지고 굴러주고 벽타기 벽타기. 미쳤죠? 빠꾸루 장인. 요쪽으로 왼쪽으로 다이빙. 다이빙 거의 일품이야. 이거 봐. 몸을 날리는 미친 담력. 내가 왔다. 어, 저기 있다. They always run. Raise the bridge. 다리를 올려. 아! 아, 잠시 기억을 잃었습니다. <laughs> 다시 가자. 다시 간다. They always run. 다리 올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무작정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아까 분명히 내가 먼저 올라갔는데. 너무 속상하고. 여기로 다다다다닥 호이. 뒤졌다 너. 다리 때문에 죽는 건 또 얼탱이가 없네. 아, 저 원거리 딜러 좀 어떻게 해봐. 우리 딜러는 뭐해? 아이, 야, 너 뒤져. 세 번째 팔. 휘리릭. 세 번째 팔. 아유씨. 지랄 났네 아주. 난리 났어. 아! 꺼져 임마. 방패 깨고 아이템 써주고 휘리릭. 일로와. 대가리 컷. 마무리. 아, 저 소총수 녀석들. 싸가지가 없어요. 올라갑니다. 쥐새끼 잡으러 간다. 일로와. 어딨어. 도망칠 줄이나 알지. 지가 싸울 줄은 모르죠. 어이? 문 열어주고. 어짜, 돈은 필요 없는디. 어이? 허이? 후이짜. 이거 뭐야? 너 뭔데? 아이, 아, 인스턴트 킬인 줄 알았는데. 세 번째 팔. 와, 이 석양까지 구현을 해놨네. 미친. 너무 멋있고. 아, 또 있어. 원딜. 원딜 좀 제발. 아, 저 서포트도 개반해 저거. 허이. 방, 반격해주고 패링 죽여버리고. 세 번째 팔. 일로 오세요. 찍어버려 그냥. 찍어버리기. 죽여버렸죠. 석양 연출 멋있네. 어? 너무 서두르지 마. 아, 안돼. 얍삽한 녀석. 홈 어드밴티지의 이점을 잘 활용하고 있죠. 아이, 정말 씨. 일로와. 딱대. 아, 빨리 열어줘 이거. 해킹 뭐해? 지가 해킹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클릭? 세 번째 팔이 약간 유에스비 같은 거야. 꽂아 놓으면 다 해킹이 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되게 웃기네. 요거를 요렇게. <laughs> 좋아요. <laughs> 피해주고 올라가서 원딜 먼저 잘라. 어디 도망가. 죽여버려 그냥. 싸가지 없는 거. 문 열어. 쟤 죽여야지. 열어 지나보네. 아이, 지 라인하이트 저거 반격도 안 되고 저거는 미친 거 아니야? 죽여 그냥. 반격입니다. 세 번째 팔로 가드 크러쉬 해주고 아무것도 못하죠. 일로와. 뒤로 가서 발차기 임마. 엉덩이가 약하지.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어? 어? 어라? 어? 어? 저 뭐, 뭐야? 오케이. 아, 깜짝이야. 그냥 갈 수도 있었나 본데? 저걸 부숴야 돼. 허잇? 가지고. 허잇? 가지고. 자, 갑니다. 쥐새끼 어딨나?
나오세요. 아, 부하 왜 이렇게 많아? 좀 그런데? 너무 많아 애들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아이씨, 정말 저, 아이, 저 밀어버리는 거 뭐야 이거. 아이씨, 개사기야 그냥. 말이 안돼. 엉덩이 임마. 뭐야, 뭐 아이디 같은 거 떨어뜨렸는데? 저기 밑에 뭐 좋은 걸까? 일단 가보자. 그렇지, 크래쉬 해주고 휘리릭. 아, 이게, 이게 미쳤나, 이게 미쳤나, 이게 죽고 싶나. 아, 돈이네. 필요 없는데. 내려가 줍니다. 여기로 가보죠. 아니, 문 여세요. 아, 아이, 나 아까 가드한테 키 먹지 않았어? 안 먹었어. 아, 정말 속상하네. 일로와. 어딨어 가드. 경비병. 아, 원딜 좀 치워봐 제발. 얍삽하게 게임하지마. 지들만 팀업해. 레이저까지 쏘네 이제는. 미친놈들. 광자포를 쏴? 하이 하이. 아, 아니 아니, 아우 좀 꺼져 임마. 아, 포션 좋았다. 아, 반격이 안돼 왜. 개잘 눌렀구만 타이밍 맞춰가지고. 호이. 아니, 아이디 카드 근데 어디 있는데? 도대체 어디, 어디를 잡아야 되는 거야? 올라갈 수 있어 여기? 허이. 두다다다다다다다당. 괜히 길 길게 만들어놨네. <laughs> 오케이, 점프. 요쪽으로 휘리리 구르고, 아이, 요렇게 갔다가 구르고. 어, 존내 길어. 이거 뭐야? 부지가 왜 이렇게 넓어? 자, 올라갔어. 올라가서 요쪽으로 가서 점프해주고 굴러주고 올라. 뭐야 이거? 아, 안타까운 희생자가 또 나왔군요. 지나갑시다. 뭐야, 아이씨. 얘도 팔이 세 개인가? 정신집에 들어갔거든요 지금. 과거를 볼 수가 있네. 어? 보스 여기 있습니다. 삼팔이 지금 얘네들이 뭔가 조직이 있나봐. 팔이 세 개인 애들이. 근데 죽었어. 선대 삼팔이가 죽었거든요. 그러 이렇게 죽었거든요. 머리가 따였어. 그래서 머리가 반쪽이 날라갔네. 아 몰라, 난 안 죽을 거니까.
바이저가 뭔데? 스캐너를 작동하세요. 뭐야? 아, 중요 인물을 표시해주나봐. 저 녀석이 좀 센 녀석인가? 어떻게 해보지 뭐. 아무튼 싸워야 될 거 아니야. 아닌가? 반격해주고 삼팔. 아, 키를 가지고 아닌데? 권한을 넘기는 거야? 디엔에이 확인했다. 어, 뭐야? 우주경찰 이런 느낌인가봐. 포탈 열어가지고 감옥에 가둬버리는데? Send Criminals. 근데 어차피 쟤네자, 쟤네도 다 범죄자 아니야? 그 중에 또 범죄자가 따로 있고 돈 받고 일하는 애들이 따로 있는 건가? 근데 나는 왜 다 죽임? 내 길을 막는 자는 일반인이라도 다 죽인다는 약간 데스노트식 논리? 좋아요. 뭐 아무튼 스무스하게 왔습니다. 우주경찰이지만 꼭 정의로울 필요는 없어. 경찰이 아니고 약간 자경단 느낌이죠. 그러니까 목표 완수를 위해서 무력도 불사한다. 또 원거리 또 지랄 났지. 혼자 있으면 원거리 아무것도 아니죠. 죽여버리기. 문 열고 휘리릭. 일로와. 이쯤엔 있겠지. 그럴 줄 알았다. 좋아 좋아. 새 팔이 왔구만. 아, 나는 너를 산채로 들고 가겠다. 어? 뭐냐? 렉스. 너무 세 보이는데요? 칼로 베도, 아, 이 뭐야, 위에도 때리네. 생체계 하나 안 낼 것 같이 생겼어. 아니, 이거 반격 안 돼? 아니, <laughs> 아니 반격이 안 돼? 삼팔 공격? 아이, 아니 그 왜 반격이 이게 다 돼야지. 반격에 됐다 안, 안 됐다 해요. 등 긁어주기, 여드름 치료해주기, 고름 짜주기. 아씨, 아 뭐야 이거. 개바야. 아, 아 이거 그냥 존내 돌려깎기 해야겠다. 삼팔 공격? 휘리릭. 받아라 나의 세 번째 팔. 세 번째 팔. 아니, 아니 올라가 올라가. 아 뭐해? 문 열고 있어 왜. 아우 뜯어내. 존내 공격해. 좋아요. 존나 아프죠? 아우씨. 아이템 먹어주고. 휘리릭. 가운데서 때리면 아무것도 못하지. 일로와. 굼떠. 아주 굼뜨죠. 개멍청하죠. 일로와. 들어가서 등 하나 또 빼주고, 갑바 빼주고, 등들은 빼주기. 좋아요. 등 긁어주니까 좋아 죽죠. 효자손이 필요 없지.
야, 뭐 던졌어. 아니, 나 재미 안 보고 있는데. 나 나왔거든. 넌 뒤졌다. 발 걸려 넘어지는 꼬라지 뭐라지. 일로와. 저런 거를 보스라고. 어, 뭐야? 무빙 좀 치는데? 뭐지? 좀 칠 줄 아는 놈인가봐. 오우씨, 깜짝이야. 어, 대단한 놈인 줄 알았네. 일로와 임마. 어디가? 아, 존내 빨라. 진짜 쥐새끼 마냥 뛰어다니네. 잡았죠 근데? 일로와. 일로와. 어, 뭐야? 아이씨, 지 혼자 지름길 알고 있네. 개압삽하네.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잡았다. 안돼. 이게 뭐야? 아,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 아이. 가오 잡는 거 보소. 가오 때문에 놓치게 생겼네 이거. 아이, 저 <laughs> 뭐해. 아니, 저쪽 반대로 뛰라고. 요쪽에서만 요로 뛸 수 있냐 무슨 게임이. <laughs> 너무 호구잖아. 한쪽으로만 뛸 수 있어. 아, 다 잡은 건데. 착하네. 저걸 기다려줬네. 어, 뭐야. 아이, 아이, 지만 엘리베이터 타고 나만 계단으로 걸어가야 되네, 씨. <laughs> 아니, 왜 제대로 잡아 알겠어. 세 번째 팔 써. 그렇지. 팔이 세 개인데 왜 두 팔만 쓰는 거야. 아, 뭐야. 얘, 얘랑도 싸워야 돼? 이게 뭐야 이게. 뭐, 뭐니 이게. 아, 얘도 팔이 하나 더 있네 근데? 전기장 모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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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이거 전기장. 아니, 반격도 안 되고 이거 뭐지? 아이씨. 아, 속상해. 게임이 계속 나 약 올리잖아. 저 전기장 어떻게 하는데. 아이, 저 <laughs> 전기장. 아, 전기장 개반데? 아, 못 이길 것 같냐 왜? 아, 저거, 저걸 봤어야 됐는데. 아니, 전기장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 저, 오지, 오지 마봐. 오지 마봐. <laughs> 전, 전기 빼고 얘기해, 우리. 전기 빼자. 아우씨. 아이, 쥐새끼 같은 거 이거 진짜로. 꿀밤 존내 매기고 싶네. 아, 패턴은 진짜 별거 없는데 저 전기장 두르는 게, 아, 저거 봐. 저게 뭐야, 그냥 밀고 들어와. <laughs> 아니, 아, 너무, 너무 치트키 아닙니까 이거? 밸런스 패치 좀. 아우씨. 아, 게다가 또 피하는 거 존내 빨라 이거. 그지 같은 거 이거. 일로 와.
대가리, 대가리 뚜껑 따 이거. 아우 씨. 아 저. <laughs> 아 저 오지 마봐. 아이 오지 마봐. 아 오지 마봐. 호잇 호잇 낙법. 좋아. 뺐지 임마. 빼고 싸워 그래. 아우씨. 휘리릭. 아무것도 아닌 게, 별것도 아닌 게 이거 죽여버려. 또 전기장 두르려고. 아아아 아, 두를 시간 주지마. 아 또 또 두른다. 또 둘러. 아이 휘리릭 휘리릭 휘리릭. 하지 마세요 제발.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마무리. 얘도 이제 포탈로 보내버려. 아, 왜 들고 가? 아까 포탈로 빨아먹더만. 그걸 왜 네가 들고 가니? 더 렛을 잡았다. 어서 나가자. 오케이. 아 힘들었다. 하이. 어? 어 그래 들고. 아 이걸 점프하는 게 아니었네 이게. <laughs> 천천히 타고 가는 거였습니다. 아 좋아요. 잡아왔습니다. 저게 그 유명한 쥐새끼야? 그의 팔이 뭐야 이거. 뭐, 뭔데 뭐임? 아니 뭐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아이 일로와. 야 내가 너희 보스 죽였는데 이거 계속 싸우면 반칙 아니냐? 너 이제 월급도 안 챙겨줘. 아이 목숨 걸고 싸울 필요 없다니까 얘들아. 제발 제발 생각을 좀 해봐. 아이, 개멍청해 얘네들. 니네 사장 죽었다고. 니네 사장 죽었는데 지금 싸우고 있냐 목숨 걸고. 아 애들 머리가 안 돌아가네. 가지고 오고. 아 이거를 약간 냉동식품처럼 냉동해서 가져온 거구나. 쥐고기 먹을 수도 있지. 아, 아 맞네. 늑대네. 늑대가 아니고 악어네. 악어니까 쥐고기 먹을 수 있죠. 해리 더 렛. 드디어 그 녀석을 잡아왔군. 안녕 아이반. 오늘은 나 좀 바빠. 야 이거 빨리 열어. 바쁘다 했잖아. 안녕하세요. 아니 왜, 아이, 나 여기서 뭔가 왕따 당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나한테만 못되게 구는 것 같아. Nice found 아이단. I have the barrels you want. 나 나중에 돌아올게. 그래 술은 나중에 마시자고. 이게 다 맥주 한 잔 때문에 벌어진 일이거든요. 저 사람이 왠지 보스 같지? 자 음식 가져왔습니다. 그는 살아있니?
어... 그의 팔을 잡아봐야겠어. 여기다가 놔보렴. 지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돈 좀 있나 보다. 맞네. 돈 많네. 그래서 돈을 내 계좌로 입금해주는 거야. 에... 돌아올게요. 약속합니다. 이번에는 타노스를 잡아야 되니? <laughs> 미친. 점점 힘들어진다. 리워드 육천, 육천 원 잡았다. 명성도 올라가네? 마피아로부터의 명성, 경찰로부터의 명성. 이 선악 루트가 따로 있나 보다. 아, 게임 대단히 괜찮네요. 뭐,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 <laughs> 네, 뭐 재밌었습니다. 이런 게임이네요. 나가기 버튼이 없어. 이에스씨 눌러도 안되고. 근데 뭐 적당히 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게임 재밌네. 정식판 나오고 버그 좀 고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달리는 걸 좀 특화하고 싶어가지고 맵을 길게 만들어서 여러가지 파쿠르 액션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은데 조금 과도하게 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좋아요. 석양씬도 되게 좋았고 그림자 지는 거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